중국 해군이 그야말로 망신을 당했습니다. 지난 8월 11일 남중국해 세컨드 토마스 암초 해역에서 이 필리핀 해안경비대 보급 임무를 가로막으려던 중국 함정들이 오히려 서로 충돌하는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남중국해를 제 앞마당인 양 군림하던 중국의 오만함이 부른 자충수로 중국 스스로 국제사회의 망신을 자초한 결정적 장면이었죠. 이 일을 계기로 중국은 분을 삭이지 못하고 필리핀에 대한 복수를 벼르고 있지만 정작 이러한 계획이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지닌 한국 때문에 좌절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필리핀 베타 경제 수역에 위치한 세컨드 토마스 암초는 이 필리핀이 낡은 상륙함 이 시에라 마드레호를 좌초시켜 해상기지로 삼고 해병대를 주둔시킬 만큼 실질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곳입니다. 이날도 필리핀 해경 함선들이 보급선을 호위하며 어김없이 주둔 장병들에게 이 식량 등을 전달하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중국 함정들이 나타났습니다. 중국 해군 군함 한 척과 해양경비대 함정 한 척이 짝을 지어 2대1이라는 치사한 수적 우세를 앞세워 필리핀 경비함을 위협적으로 압박해왔습니다. 중국 해경선 3104함은 필리핀 경비함 바로 앞을 가로막으며 위험천만한 기동을 감행했는데요. 이는 노골적인 위협 전술로 국제해상 충돌 예방 규칙에도 어긋나는 불법 행위였습니다. 자칫하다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식 밖의 행동이었죠. 두 함정 간 거리가 불과 수미터까지 좁혀지며 일촉즉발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필리핀 경비함의 노련한 승조원들이 급가속과 선회로 가까스로 충돌을 피했습니다. 문제는 그 사이 필리핀 보급선을 좌우 양쪽에서 협박하듯 좁혀오던 중국 해군 구축함과 해경 함정이었습니다. 우스꽝스럽게도 이 두 중국 함정이 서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그대로 쿵 부딪혀버린 것입니다. 이 황당한 충돌 장면을 필리핀 측이 영상으로 공개했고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충돌 결과 중국 해경선의 이물 부분은 크게 파손되어 항해 불능 상태에 빠졌고 함께 부딪힌 중국 해군 구축함 역시 선체 곳곳이 움푹 패이는 등 적지 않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행히 침몰까지 이르진 않았지만 이건 단순한 우연의 사고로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중국 해군 시스템 전체가 심각한 붕괴 직전에 있음을 보여주는 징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낮에 날씨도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수천 톤급 대형 함정 두 척이 서로를 인지하지 못해 충돌했다는 건 일선 승조원들이 기본적인 육안 감시 임무조차 등한시했다는 뜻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레이더나 선박 자동 식별 장치 같은 첨단 감시 장비들도 무용지물이었고 함교에서 정보를 공유하며 상황을 조율하는 함교 자원관리 시스템이 완전히 먹통이었다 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중국 해군의 감시 통제 체계가 총체적으로 붕괴된 모습입니다. 이 충격적인 사고는 중국 해군 지휘체계의 경직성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서방 해군들은 현장 지휘관에게 자율성을 보장하는 임무형 지휘체계를 발전시켜왔습니다.
반면 중국 해군은 중앙집권적 경직 지휘로 악명이 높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현장 승조원들이 충돌 위험을 눈앞에서 인지했더라도 이 상부의 구체적인 지시 없이는 즉각적이고 독자적인 회피 기동을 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임무 완수에만 집착한 나머지 승조원들의 안전을 뒷전으로 미루고 이 상부 눈치만 보게 만드는 이 비현실적인 교리가 결국 아군끼리 팀킬을 자초한 것이죠. 또 한 가지 드러낸 문제는 숙련된 인력의 부재입니다. 지난 10여 년간 중국은 마치 군함을 공장에서 찍어내듯 이지스함 구축함을 포함해 수많은 신형 함정을 양산하며 해군 규모를 급속히 팽창시켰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렇게 늘어난 함정을 굴리고 복잡한 해상 상황에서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숙련 승조원과 유능한 함장을 충분히 길러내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첨단 무기 몇 척 더 보유했다고 강군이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이번 필리핀과의 해상 충돌 사례가 여실히 보여준 셈입니다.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질적으로 뒤떨어지면 무용지물이라는 군사 상식을 중국 해군이 스스로 증명한 꼴이죠. 중국이 이처럼 자멸의 늪에 빠져 허우적대는 동안 필리핀은 조용하지만 강력한 반격을 착실히 준비해왔습니다. 놀랍게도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K방산이 있습니다. 필리핀은 군 현대화 사업의 핵심 파트너로 한국을 선택했고, 이는 남중국해의 전략적 균형을 뒤바꾸는 신의 한 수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군 분야 협력은 필리핀 해군이 한국 해군 제2분대라 불려도 과언이 아닐 만큼 깊습니다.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2600톤급 호세 리즈급 호위함 두 척은 이미 필리핀 해군의 최첨단 주력함으로 취역하여 맹활약 중입니다. 최근 미국 등과의 연합훈련이 함정들의 함대함 미사일을 연속 5발 모두 명중시키는 이 100% 명중률을 과시해 필리핀 해군의 핵심 전력임을 증명하기도 했죠. 필리핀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추가 전력 증강에 나섰습니다. 이 최신의 3200톤급 미겔 말바르급 초계함 2척과 2400톤급 원해 경비함 6척을 한국에 발주해 건조를 진행 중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자 중국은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최근 중국 관영 매체와 이른바 군사 전문가들은 한 필리핀 방산협력을 두고 왜곡된 정보를 퍼뜨리며 여론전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얼핏 전문가를 자처하지만 귀를 의심케 할 만큼 엉뚱한 주장으로 한국과 필리핀을 깎아내리고 있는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중국 측 주장의 골자는 이렇습니다. 필리핀 호세 리잘급 호위함이 예산 부족 때문에 핵심 무장과 장비를 빼고 만들어졌다. 애초 계약에는 있었던 8셀짜리 수직 발사대 그리고 근접 방어 무기, 예인 소나 등이 빠져서 결국 껍데기만 받은 꼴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이 필리핀의 허락도 없이 전투 지휘체계 등을 자국산으로 슬그머니 바꾸려다 필리핀이 차라리 안 달겠다 라며 버텼다는 식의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
마치 필리핀이 한국제 함정을 샀더니 이것저것 부품도 빠지고 엉터리였다며 비유까지 들었는데 자동차를 샀더니 문도 창문도 없이 껍데기만 왔다는 식으로 빈정된 것이죠. 여기에 더해 중국 전문가들은 필리핀 공군의 한국산 경공격기 FA-50 성능도 깎아내렸습니다. FA-50이 최근 미 공군 F-22 랩터와 모의 공중전에서 승리한 사례가 알려지자 이를 두고 미군이 의도적으로 봐준 가짜 승리라고 주장했습니다. 스텔스 전투기인 F-22는 애초에 FA-50에게 잡히지도 않을 텐데 미국이 FA-50을 팔아먹으려고 일부러 봐줬다는 식입니다. 심지어 실전이라면 보이지도 않는 F-22에게 FA-50은 일방적으로 당하기만 했을 것이라며 이번 모의 훈련 결과는 미국과 한국이 짜고 만든 쇼라고까지 몰아갔습니다. 요컨대 필리핀의 주력 무기들이 죄다 돈 없고 능력 없는 나라의 어설픈 전력이라는 식으로 매도한 것입니다. 참으로 뻔뻔한 왜곡 선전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이런 주장은 명백한 사실 왜곡입니다. 우선 호세 리즐급 호위함의 전투체계 교체는 원계약 업체인 탈레스사가 필리핀의 납기 요구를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이 필리핀 국방부 승인하에 합법적으로 진행된 사항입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함정들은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 중이고 전투체계 국산화도 오히려 안정적인 운영으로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FA-50의 F-22 가상 격추 또한 스텔스 능력을 배제한 근접 공중 기동전 훈련 상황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이는 FA-50 기체의 뛰어난 기동성과 필리핀 조종사의 기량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지표이지 결코 헛된 선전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중국은 의도적으로 맥락을 잘라내고 사실을 비틀어 한국 방산의 신뢰도를 깎아내리려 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한국과 필리핀 사이를 이간질하겠다는 속셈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정작 자기들이 두려워하는 한국산 무기들이 필리핀에 속속 도입되고 있으니 이를 어떻게든 견제해보려는 것입니다. 중국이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필리핀이 남들처럼 평범한 스펙의 무기를 도입하는 게 아니라 한국 특유의 오버스펙 무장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25년부터 순차 인도될 예정인 이 미겔 말바르급 신형 초계함들은 초소형 구축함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괴물 스펙을 갖췄습니다. 보통 E급 2000에서 3000톤대 호위함들은 탑재하지 않는 이 수직 발사대를 무려 16셀이나 장착하고 있고 심지어 최신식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까지 달았습니다. 이 덕분에 중거리 함대공 미사일까지 운용 가능하여 함정의 방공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됩니다. 동시에 여러 공중 표적을 추적, 요격할 수 있어 필리핀 해군은 사실상 지역 방공 능력까지 얻게 되는 셈입니다. 3200톤급 배 VLS 16셀과 AESA 레이더의 조합이라니 동급 세계 최강일 뿐만 아니라 5000톤급 미니 구축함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 경비 임무용으로 투입될 2400톤급 원핵 경비함들조차 오버스펙의 결정체로 무장합니다. 작은 경비함이면 보통 기관포나 달 법한데 이들에겐 대형 호위함 수준인 76mm 함포가 탑재됩니다.
최근에는 이 경비함들의 4셀 규모의 수직 발사대 공간까지 확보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비함에 VLS를 단다는 건 전례를 찾기 힘든 파격인데요. 만약 이 VLS에 한국형 KVLS 소형 미사일 quad pack 4발 탑재까지 적용한다면 한 셀당 4발씩 총 16발의 요격 미사일을 실을 수도 있습니다. 평시에는 초계 임무를 하다가 유사시에는 단숨에 전투함으로 돌변할 이 전투형 경비함인 셈입니다. 필리핀이 이처럼 함정을 오버 스펙으로 꾸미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수적으로 압도적인 중국에 맞서기 위해서입니다. 함정수로 맞대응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에 한 척 한 척의 화력을 최대화해 상대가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치명적인 한방을 준비하는 비대칭 전략인 것이죠. 적을 한방에 보내버릴 비수 같은 전략을 다수 보유함으로써 중국의 모험주의를 억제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까다로운 필리핀의 요구를 맞춰줄 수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조선 분야는 물론이고 육해공 전 분야 무기체계에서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기술력과 유연성을 가진 나라가 한국이기 때문입니다. K방산은 서방 선진국들보다 출발은 늦었지만 모방에 그치지 않고 혁신을 더해 이제는 오히려 더 나은 무기체계를 만들어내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방산의 DNA입니다. 한화, 현대, LIG 넥스원 등 한국의 모든 방산 기업들이 하나같이 이러한 맞춤 혁신 정신으로 무장해 있습니다. 6.25 전쟁 때 함께 피를 흘린 형제의 나라 필리핀은 오늘날 한국의 강력한 방산 기술을 신뢰하며 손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의 성공은 대한민국의 국력과 위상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재명 등 한국의 지도자들은 대한민국을 글로벌 방위 산업 4대 강국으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방산을 수출 주력 산업으로 키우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가적 지원과 비전 속에 성장한 한국 방산은 동맹국 필리핀에 최첨단 무기를 제공해 중국의 위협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필리핀의 굳건한 우정과 군사협력은 남중국해의 평화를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